안녕하세요. 평택시 진위면에 살고 있는 삼남매 엄마 미소맘입니다. 오늘은 오리훈제 무쌈말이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참 간단한데요. 맛있거든요. 지난주에 이어 또 함박눈이 내렸네요. 저희 동네에 눈 쌓인 모습이 너무 예뻐서 지난 영상에도 넣었지만 또 아쉬워서 조금 더 넣었어요. 계단을 내려가 보니 눈이 많이 쌓였더라고요. 요즘에 저희 딸이 시험 기간이라 공부하는데 음, 조금 많이 힘들고 지칠 것 같아서 음, 무쌈말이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맛있게 먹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그리고 저희 아이들한테 너무 고마워서 이 하얀 눈 위에 또 이렇게 작은 메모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짠! <laughs> 내 강아지들 사랑해. 늘 부족한 엄마이지만 어, 자기들 자리에서 자기들의 역할을 잘 해주는 저희 아이들에게 너무 고맙다는 말 전하고 싶고요. 오늘도 어, 맛있고 건강한 음식 오리 무쌈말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어렵지 않아요. 오리 훈제를 준비했고요. 소스로는 어, 머스타드를 준비했습니다. 자, 어, 가족들 취향에 따라 조금 야채를 여러 가지 준비해 주시면 좋은데요. 저 안에 어, 맛살과 그 다음에 오이도 넣으시면 좋으세요. 근데 저희는 맛살하고 오이를 잘 먹지 않아서 넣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오리 훈제는 기름기가 좀 있어서 이렇게 어, 물로, 따뜻한 물로 데쳐서 기름기를 좀 빼서 건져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어, 제가 무쌈을 샀는데요. 조금 작고 얇은 거더라고요. 조금 도톰하고 큰 걸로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어차피 작은 거를 준비해서 그냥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를 하나씩 하나씩 넣어 주시고요. 이제 말아주시면 되는데요. 어, 도톰한 무쌈 그 하나짜리로 되었다면 좀 말기가 쉬울 텐데 저는 두 개를 겹쳤기 때문에 조심조심 이렇게 꽃갈 모양으로 말아보았습니다. 이렇게 말면 정말 요리가 끝입니다. <laughs> 이렇게 하나, 두 개 이렇게 말아서 음, 완성되었습니다. 머스타드에 찍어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어, 이거는 이제 아빠 거고요. 저희 아이들은 이제 또, 어, 싸서 각자 주었는데요. 저희 작은 딸은 아직도 이 야채, 아니 무쌈이 조금 싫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먹지 않았고요. 또 이렇게 입맛이 그렇게 까다롭지 않은 저희 큰딸, 지금 시험 준비 중인 저희 딸은 이렇게 맛있게 먹어주었답니다.
잘 먹네.
음, 공부하느라고 수고했고요. 또 이렇게 맛있게 먹어줘서 고맙고요. 어, 저희 큰딸 화이팅입니다. 자, 여러분도, 어, 육식만 많이 먹는 특히 그런 가정에서는 저렇게 야채를 같이 겸한, 어, 무쌈말이 해 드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항상 저희 아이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늘 엄마도 열심히 살겠다는 마음 전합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